박진이와 함께하는 3분 퍼팅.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진입니다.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스트로크, 흔들리지 않는 퍼팅 할 수 있는 방법 준비했는데요. 샷을 할 때는 당연히 회전하고 체중 이동하고 그런 과정에서 조금 흔들릴 수 있지만 이 퍼트를 했을 때 왜 흔들리냐 굉장히 의아할 수도 있는데, 퍼트도 마찬가지로 샷과 마찬가지로 하체가 어느 정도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퍼트가 불안하고 흔들린다 하는 분들은 하체를 똑같이 고정해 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자, 하체를 고정하는 방법은 어드레스를 섰을 때 하체의 체중은 항상 앞쪽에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체중이 양발 앞 발가락 쪽에 확실하게 실릴 수 있도록 해 주시고요. 스트로크를 하는 동안에도 앞 발가락 쪽에 쏠려 있는 체중이 변화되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스트로크를 해준다고 생각을 한다면 하체가 단단히 고정이 되고 하체가 고정이 돼야지만 몸의 흔들림도 줄일 수가 있어요. 대부분 좀 퍼트가 많이 흔들리는 분들, 몸이 흔들리는 분들을 보게 되면 어드레스 때 체중이 뒤쪽에 많이 실려져 있어요. 그리고 스트로크를 하면서도 체중이 뒤에 있기 때문에 몸이 잘 흔들리게 되는데요. 퍼트를 할 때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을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드레스 때 체중이 앞 발가락 쪽에 단단히 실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스트로크 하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앞쪽에, 이런 식으로 체중은 항상 앞쪽에 있다만 기억을 한다면 조금 더 단단한 스트로크 그리고 단단한 퍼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